안녕하세요. 8월 20일 매일성경 말씀산책 오늘의 본문은 예레미야 51장 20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의 철퇴 곧 무기라. 나는 내가 나라들을 분쇄하며 내가 국가들을 멸하며 내가 말과 기마병을 분쇄하며 내가 병거와 병거대를 부수며 내가 남자와 여자를 분쇄하며 내가 노년과 유년을 분쇄하며 내가 청년과 처녀를 분쇄하며 내가 목자와 그 양떼를 분쇄하며 내가 농부와 그 멍에소를 분쇄하며 내가 도백과 태수들을 분쇄하도록 하리라. 너희 눈앞에서 그들이 시온에서 모든 악을 행한 대로 내가 바벨론과 갈대아 모든 주민에게 갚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온 세계를 멸하는 멸망의 산아, 보라, 나는 네 원수라. 나의 손을 네 위에 펴서 너를 바위에서 굴리고 너로 불탄 산이 되게 할 것이니 사람이 네게서 집 모퉁이 돌이나 기초돌을 취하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영원히 황무지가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땅에 깃발을 세우며 나라들 가운데 나팔을 불어서 나라들을 동원시키며 그를 치며 아라랏과 민니와 아스그나스 나라를 불러 모아 그를 치며 사무관을 세우고 그를 치되 극성스런 메뚜기같이 그 말들을 몰아오게 하라. 뭇 백성 곧 메대 사람의 왕들과 그 도백들과 그 모든 태수와 그 관할하는 모든 땅을 준비시켜 그를 치게 하라. 땅이 진동하며 소용돌이 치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바벨론을 쳐서 그 땅으로 황폐하여 주민이 없게 할 계획이셨음이라. 바벨론의 용사는 싸움을 그치고 그들의 요새에 머무르나 기력이 쇠하여 여인같이 되며 그들의 거처는 불타고 그 문빗장은 부러졌으며 보발꾼은 보발꾼을 맞으려고 달리며 전령은 전령을 맞으려고 달려가 바벨론의 왕에게 전하기를 그 성읍 사방이 함락되었으며 모든 나루는 빼앗겼으며 갈대밭이 불탔으며 군사들이 겁에 질렸더이다 하리라.
50장, 51장은 바벨론을 향한 심판 예언으로 그 사이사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유다에 대한 회복 말씀이 나오는 것을 보면 바벨론에 대한 말씀과 유다에 대한 말씀이 단단히 연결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바벨론의 심판 이면에 결국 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유다를 비롯하여 수많은 나라를 멸망시킨 바벨론은 참으로 강력한 나라입니다. 온 세상을 쳐서 부수는 망치라는 표현으로 또 요새와 성벽을 가진 바벨론의 용사라는 군사적 표현이 그들의 강함을 나타내는 말인데요. 오늘의 본문의 시작이 너는 나의 철퇴, 여호와의 도구라고 말씀하심으로 세상을 하나님의 뜻으로 심판하시는 이가 계시다로 시선을 전환시키시며 바벨론 또한 하나님께 쓰임받는 도구임을 뜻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이 작고 힘없는 약한 나라의 하나님은 온 땅을 다스리며 열국을 주관하시며 당신의 뜻대로 움직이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은 약하지만 하나님은 세상의 강대국들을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 도구로 사용하시는 강한 분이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자녀 이스라엘을 살피시고 훈계하시며 가르치기 위한 여러 매들을 들으시는 것을 볼 때 그것은 자기 백성을 향한 관심이며 사랑임을 발견합니다. 무관심이 아닌 포기하지 않기 때문에 끝까지 버텨주시는 동행입니다. 이사야의 말씀을 통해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또는 잘못 행하여 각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한다고 말하지만 그런 우리를 위해 여호와께서는 넘어진 우리의 그 현장에서 우리를 건져내시려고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예수님에게 담당시키시며 결국 우리의 잘못, 죄악의 결과를 그가 책임지시는 것으로 해결하십니다. 열국을 다스리며 호령하며 폭행과 피 흘림으로 가진 육체에 대한 학대들을 서슴지 않게 행했던 바벨론의 교만은 시온의 주민들, 여호와 하나님의 백성인 유다의 애통이 들려옵니다. 누가 나를 대항할 수 있으랴는 기세등등한 바벨론을 잠시 사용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그들의 교만과 악행은 이스라엘을 위해서라도 당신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으로서 그 악을 멈추게 하십니다. 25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온 세상을 멸하는 멸망의 산아. 보라, 나는 네 원수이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가 되십니다. 대적할 자 없었던 바벨론의 강함에 비교할 수 없이 의로우신 여호와의 손이 일어나십니다. 한때 온 세상을 무너뜨렸던 바벨론이 100년도 채 되지 않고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세상을 쳐부셨던 쇠망치가 어쩌다가 이렇게 깨지고 부서지게 되었습니까? 아이러니하게 바빌론은 세상 만민이 놀랄 정도로 비참해졌습니다. 모두 그들이 여호와와 다투었으므로 일어난 일입니다.
바벨론 제국은 여호와를 멸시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힘과 권세를 자랑하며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우상숭배에 몰두했습니다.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은 자신의 제국을 자랑하며 여호와를 경멸했고, 바벨론은 예루살렘을 함락하고 성전을 파괴하면서 성전의 기물들을 가지고 사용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했습니다. 이러한 교만과 불경으로 바벨론은 하나님의 다루심을 받으며 그의 군림이 멈춰지게 하십니다. 29절에 땅이 진동하며 소용돌이 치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바벨론을 쳐서 그 땅으로 황폐하여 주민이 없게 할 계획이 섰음이라. 여호와의 계획과 섭리대로 온 땅이 움직입니다. 잠언 19장 20절에서는 사람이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인간이 다양한 계획을 세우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성도 여러분, 24년 한 해의 주제가 Listen입니다. 성령이 교회에 하시는 말씀을 경청하고 계십니까? 우리 마음 안에 하나님을 대적하고 저항하며 바벨론과 같이 자신의 옳음과 타인에 대해 경멸하고 또 마음으로 살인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면 주님께 멈춰달라고 도우심을 구합시다. 혹은 시온의 주민들처럼 고통 가운데 계십니까? 구원해달라고, 우리를 고쳐달라고 회개하며 간구합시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위해 또 자신의 거룩함을 위해 우리를 정결하게 하고 계십니다. 구별된 70년의 시간, 어두운 터널같이 광야 같은 혹독한 시간이더라도 주님이 부재하시는 것이 아닌 가장 가까이에서 이 고통을 함께 견디시며 우리의 죄악을 책임지시며 우리를 위해 대적들과 싸우시고 계십니다. 그분은 모든 것을 승리하신 분이시고 통치하시며 결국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에 참여하여 기쁨을 누리는 자로 서게 하시려는 그분의 계획이며 섭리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나의 지혜나 이해에 의존하기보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당신의 인도하심을 따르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실 때 나를 고치시고 또 내 주변의 이웃들을 살리는 내가 도구가 되게 하소서. 나의 쓰임이 약한 쓰임이 아닌 선한 도구로 사용되길 원합니다.
사형받고 난 뒤에 주님의 뜻을 구하며 겸손한 마음을 갖추고 계속 주님의 성품 닮아가게 하시며 주님의 손에 들려진 거룩한 도구이자 축복의 통로로 기쁨이 가득하게 하여 주소서. 오늘도 바벨론과 같은 주님을 대적하고 교만한 우리의 심령을 다루시며 혹 우리 옆에 그런 자의 형통함을 보며 분노가 일어날 때마다 애통함으로 주님께 맡겨드리기 원합니다. 당신의 손으로 그들의 교만을 멈춰주소서. 주님, 주님의 선한 뜻이 오늘도 우리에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겸손히 주님의 뜻 순종하는 제가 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